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종찬 전도사입니다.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날씨가 슬슬 추워지니까 우리 솔로 청년들이 또 굶주린 하이에나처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날뛰면서 막 소개팅 부탁하고 이성을 만날 기회가 점점 많아질 시기이다 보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기독교인의 소개팅, 아 제발 이러지 좀 말자 탑 사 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 소모임이 아니다. 제발 간증 좀 하지 말자. 우리 소개팅에 나가보면요, 기독교인과 기독교인의 공통된 관심사가 하나님, 교회, 뭐 청년부 이런 거다 보니까 어, 너 하나님 언제 만나니? 나 하나님 언제 만나서 이런 간증을 나누시는 분이 있는데, 이런 간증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소개팅 자리는 전적으로 남자와 여자가 이성으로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간증을 하다 보면 서로 이성적인 매력과 호감을 느끼기도 전에 교회 오빠와 동생 사이로 굳어져 버릴 위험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를 가지고 굉장히 많이 상담하시는 경우들도 아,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 제발 소개팅 나가서 간증 좀 하지 말자. 간증은 나중에 친해진 다음에 해도 아, 충분하다. 두 번째, 첫인상 오 초에 아, 게임 끝난다. 가끔 가다가 이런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나의 내면, 나의 참 모습을 알아봐주는 사람이 좋다. 나는 소개팅에 꾸미지 않고 아무렇게나 하고 가겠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만약에 교회나 어떤 학교나 공동체에서 만나서 서로 오랫동안 모습을 봐가면서 서로에 대한 진심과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경우라면 이런 경우는 한 오케이입니다. 그런데 소개팅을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남자와 여자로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대학로 케이에프씨 앞에서 기다리다가 서로 전화를 통해서 아 저분이세요 저분이세요 하는 그 오 초간의 순간에 이미 게임은 끝난다는 사실을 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뭐 멋있게 꾸미고 나가라, 예쁘게 입고 나가라 이런 것이 아니라 최소한 내가 당신을 만나기 위해 오늘 최선을 다했다라고 하는 모습을 어, 표현해 줄 필요는 있다. 그러니까 우리 남자분들, 우리 분화구 같은 피부 그냥 좀 내버려 두지 말고 비비크림이라도 좀 바르고 머리도 좀 단정하게 어, 하고 나갔으면 좋겠다. 아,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로는 너무 솔직한 내 모습은 우리 가족들도 싫어한다. 어느 정도 적당히는 꾸민 모습을 좀 보여주자. 가식적인 모습을 보이라는 거냐고 또 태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가식적인 모습을 보이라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 메뉴 선정에도 벌써 김치찌개를 고르시면 김치찌개를 먹다가 아, 고춧가루가 낀 모습을 상대방에게 보일 위험성이 있잖아요. 그런데 아직 내가 저 사람과 친하지도 않고 이성적인 탐색 관계에 있는데 막 고춧가루 낀 모습 같은 걸 보여주면 벌써 이성으로서의 호감도가 아, 제로가 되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일어나게 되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조심하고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나중에 친해진 다음에 보여줘도 되고, 또 내가 아무리 내숭을 부리고 내 무의식을 통제한다고 한들 대화하다 보면 상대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이미 다 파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내 본 모습을 자꾸 보여주려고 노력하지 말고 나는 내 통제되고 예의 있는 모습을 상대방에게 보여주면 상대방이 내 진면목을 알아서 판단하고 구분한다. 네 번째, 제발 첫 만남에 결혼 얘기 좀 꺼내지 말자. 밥 한 번 먹는다고 결혼하게 되는 것이 아니다.
아, 물론 모든 이성 간의 만남은 결혼을 전제로 한 것이지만 진중하면서도 가벼워야 되고 무거우면서도 유쾌해야 되는 게 이성 간의 만남이라는 사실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너무 진중하고 무거운 얘기를 꺼내면 그 진중한 부담감 때문에 마음이 다치게 되고, 마음이 다치면 아, 감정이 가로막히게 되는 어, 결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직 마음이 열리지도 않았고 감정이 생겨나지도 않았는데 결혼 얘기 같은 무거운 얘기 하는 것 때문에 어, 마음이 닫혀지는 일이 없을 수 있도록. 누가 그러냐 싶겠지만 크리스찬 분들 중에 한 번 소개팅하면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 은근히 아, 꽤 많습니다. 소개팅 한 번 하고 밥 한 번 먹었다고 결혼하는 거 아니다. 남녀관계의 처음 시작은 아, 되도록 가벼울수록 아, 좋다. 아, 다섯 번째로 될 놈은 되고 안 될 놈은 안 된다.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설정해 주신 만고불변의 아, 진리입니다. 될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되고 안 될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법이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기대하지 말고 마음을 오히려 편안하게 부담 없이 어, 가지고 나가시면 소개팅에서 나의 진짜 모습, 나의 남자다운 모습, 여성스러운 모습, 음, 나의 진짜 매력적인 모습을 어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아, 되지 않을까 아, 싶습니다. 아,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소개팅들을 많이 하는 시즌이 됐는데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